안녕하세요, 우리 보석이들 밀크캣입니다. 오늘은 제가 투쿨포스쿨의 요 립들에 대해서 퍼스널컬러 진단 분석을 가져왔어요. 그래서 총 14개의 립이고 시원시원하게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보여드려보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 이번에 새로 나온 신상 립 벨루어 쉬어 매트인데 세 가지 컬러가 나왔는데요. 요 립 벨루어 라인이 약간 맥 파우더 키스 저렴이 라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멜로우 피치 같은 경우는 일단 웜 톤에게 추천을 하는데 다만 특성이 흰기가 조금 돌더라고요. 단독 사용 시 누드 립으로도 나쁘지 않을 것 같지만 흰기 때문에 입술색이 원래 좀 진하신 분들은 이게 약간 따로 놀 수가 있어요. 그래서 pale 톤이어가지고 단독 사용하면 봄 웜 톤 light에게 추천하지만 그냥 웜 톤들 lip base로 좀 더 추천을 해드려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는 쉬폰 핑크 같은 경우인데 얘도 흰기가 살짝 있더라고요. 근데 얘는 완전 쿨한 핑크도 아니고 완전 warm한 핑크도 아니에요. 보다시피 그냥 자연스러운 뭔가 사람 혈색하고 굉장히 흡사해가지고 pale 톤의 neutral 핑크 컬러이더라고요. 그래서 warm tone, cool tone 상관없이 그냥 lip base나 daily lip으로 그냥 간단하게 쓰실 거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얼반 로즈라는 컬러인데 얘는 보기보다 탁하지 않더라고요. 흰기도 셋 중엔 제일 없었고요. 얘도 warm 톤에게 추천하는데 light 톤의 warm 연핑크 컬러예요. 그래서 제가 이 색을 룩스컬러에서 봄 warm tone light 진단받으신 분께 이렇게 프로필 촬영할 때 메이크업을 해드려 보았는데 너무 잘 어울리죠. 요거는 봄 warm 톤에게 두루두루 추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light 톤에게. 자, 이번에 다음은 그냥 투쿨포스쿨의 립 벨루어인데요. 얘는 총 6가지 컬러가 나와 있어요. 자, 먼저 1번 펑키 레드 같은 경우는 strong vivid 톤의 마젠타 red 컬러이더라고요. 굉장히 차가운데 보라끼가 조금 살짝 있어가지고 노란 cool 톤들한테는 절대 추천하지 않는 컬러이고요. 색만 봤을 때는 겨쿨 bright에게 제일 추천을 해드립니다. 발색이 굉장히 진한 편이니까 참고하세요. 그 두 번째 플로우 코랄 같은 경우는 warm 톤에게 추천하는 coral에 핑크가 살짝 들어간 색인데요. light랑 strong 사이에 있는 색이에요. 색이 엄청 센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존재감은 있습니다. 그래서 봄 warm tone light 톤에게 가장 추천을 하고 그 다음에 bright 톤에게 추천해드려보도록 할게요. 툴도 쓰기 괜찮으실 거예요. 다음 세 번째 셀피쉬 레드 같은 경우는 얘는 약간 neutral하고 cool 사이에 있는 색이에요. 일단 strong vivid의 생생한 약간 피 같은 강렬한 쨍한 red 컬러인데요. 네, 우리 입술 아래 흐르는 딱 그런 피 색깔이어가지고 무난히 누구나 쓸 수 있는데 얘가 입술에 푸른기가 많이 도는 분들이 쓰면은 cool tone red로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neutral과 cool tone 사이에 있다고 제가 진단을 내렸고요. 겨울 cool tone과 봄 warm tone 중에서 bright 톤들에게 추천을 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뮤즈 로즈 같은 경우는 cool 톤의 red 핑크 컬러인데 soft랑 strong 사이에 있는 색이에요. 얘는 너무 진하지도 너무 탁하지도 않아가지고 그냥 cool 톤들이 두루두루 여름 cool tone이건 겨울 cool tone이건 다 쓰기 좋은 그런 입술색이더라고요.
그래서 뮤즈 로즈는 쿨톤 daily lip으로 강추드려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빈티지 코랄 같은 경우는 웜톤에게 추천해드리는데 이것도 약간 소프트와 strong 사이에 있는 색으로 coral red 색인데 얘도 웜톤이면 그냥 두루두루 쓰기에 나쁘지 않은 컬러이더라고요. 너무 탁한 것도 아니고 너무 쨍한 것도 아니고 이런 색이어서 아까 뮤즈 로즈가 쿨톤 두루 추천이면은 빈티지 코랄은 웜톤 두루 추천해보겠습니다. 마지막 6번 심플 브릭 같은 경우는 마르살라 red 컬러로서 dull톤과 strong톤 사이에 있는 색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빼박 가을 웜톤들이 쓰기 좋은데 가을warm deep이든 뭐 true든 아니면 mute건 두루두루 쓰기 좋은 약간 그 사이에 걸친 색이니까 내가 가을warm 톤이다 하면은 요 색깔 선택해보세요. 자, 여기까지 립벨루어 라인의 리뷰였는데요. 근데 립벨루어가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은 제가 리뷰할 때 곤욕을 치른 게 얘가 만들고 나서 시간이 지나면 약간 축소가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특성상. 그래서 그냥 뽕 하고 세게 뽑았을 때 시원시원하게 우리 뽑잖아요. 그때 얘가 튀어나와서 말라가지고 세 개가 그렇게 해가지고 부러졌거든요. 그래서 부러진 것들은 라이트로 다 녹여가지고 지금 붙여놓긴 했는데 조금 이 부분이 되게 리뷰하다가 짜증나는 그런 순간이었어요. 그리고 그 외에는 진짜 파우더 키스랑 되게 비슷하게 입술에 약간 반투명하게 걸쳐지면서 발색도 곧잘 올라오고 지속력도 굉장히 좋았어요. 그래서 약간 파우더 키스가 좀 비싸서 저렴한 걸 찾으신다 하는 분들에게는 이 립 벨루어 라인 정말 강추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다음에 제가 엄청 강추드리는 끌레어 틴트 라인인데요. 5가지 컬러가 나왔어요. 이 끌레어 틴트 같은 경우는 좀 진단이 어려웠던 게 보는 거랑 입술 발색이랑 많이 달라요. 착색 때문에. 그래서 진단 상세하게 봐주세요. 첫 번째 루디 피치 같은 경우는 웜톤에게 추천해드리는 컬러인데요. 자연스러운 혈색이지만 warm 연핑크기가 많이 가미가 돼 있어가지고 봄 웜톤들이 daily로 쓰기 좋아요. 그리고 착색도 오래 유지되는 편이어가지고 진짜 강추드립니다. 두 번째 리치 라이즈 같은 경우는 처음엔 웜톤이었다가 나중에 neutral로 바뀌는 아이인데요. 첫 발색은 warm red인데 정말 1분만 시간이 지나면은 얘가 숑 하고 red로 바뀌어요. 그리고 핑크기가 아주 살짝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게 왜 그러나 했더니 핑크 착색이 굉장히 세더라고요. 결국 이건 그럼 색이 바뀐다는 거니까 이 리치 라이즈 같은 경우는 웜톤, 쿨톤 둘 다 쓸 수 있는 그냥 neutral red 컬러로 두루두루 추천해드려보도록 할게요. 세 번째 미러 베리 같은 경우는 쿨톤에게 추천하는데요. 핑크기가 많이 가미되어진 red 컬러예요. 그래서 핑크 red 컬러인데 strong톤에 가까워가지고 진하게 바를 때는 겨울 쿨톤들이 두루두루 쓰기 좋으며 연하게 바르면은 한번 바르면은 여름 쿨톤들이 쓰기 좋은 컬러예요. 네 번째 로지 뷰 같은 경우는 역시 쿨톤 컬러인데요. mute톤들이 쓰기 좋은 컬러예요.
덜 톤의 cool 핑크 컬러인데 여름 mute 톤하고 cool 톤이 쓰기 좋고 light 톤도 아주 못 쓰는 컬러는 아니어서 여름 cool 톤 분들에게는 Rosy View 정말 추천해드려보도록 할게요.
다음 마지막 5호 Gleam Red 같은 경우는 웜톤, 쿨톤 둘 다 추천해드리는 색인데요. 왜냐하면 얘가 처음에는 웜톤인가 싶었다가 덧바르고 착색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진한 neutral red 컬러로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우리 인간 혈색깔과 굉장히 흡사하기 때문에 웜톤, 쿨톤 두루두루 추천해드려보도록 할게요.
이 끌레어 틴트 같은 경우는 약간 그런 틴트 있잖아요. 발랐더니 위에 입술은 착색이 안 되는 애들이 종종 있어요. 요즘 많이 사라졌지만 근데 얘는 위아래 다 착색이 굉장히 잘 되었는데 생각보다 고발색이어가지고 한 번 바를 때랑 두 번 바를 때랑 덧바를수록 색이 굉장히 달라지고 착색이 핑크인 애들이 또 덧바를수록 속성이 싹싹 변하는 게 있어가지고 요건 개인적으로 제가 생각할 때 이쁘게 쓰고 싶다면 두 번 이상 덧바르지 않는 게 제일 발색이 적당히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좀 참고해 주시고, 근데 케이스가 너무 이뻐가지고 너무 좋고, 또 다른 장점이 되게 특이한 특성으로 엄청 촉촉하고 발색도 센데 이 거의 90% 이상이 착색이 돼가지고 찍혀 나오는 게 없어가지고 지속력이 정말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입술도 많이 건조하고 해가지고 벨루어보다는 이 끌레어 틴트를 많이 쓰고 다녔어요. 오늘도 약속 나갔을 때 이 끌레어 틴트 바르고 나갔는데 밥 먹어도 한 50%는 유지가 되더라고요. 자, 정리해보자면 웜톤에게는 립 벨루어 쉬어 매트에서 1호 Mellow Peach, 2호 시폰 핑크, 3호 Urban Rose를 추천하고요. 립 벨루어에서는 2호 Flow Coral, 3호 Selfish Red, 5호 Vintage Coral, 6호 Simple Brick을 추천합니다. 끌레어 틴트에서는 1호 Ruddy Peach, 2호 Rich Rise, 그 다음에 쿨톤 추천 컬러는 립 벨루어에서는 1호 Funky Red, 3호 Selfish Red, 4호 Muse Rose 이렇게 추천해드리고요.
5호 Gleam Red.
끌레어 틴트에서는 2호 Rich Rise, 3호 Mirror Berry, 4호 Rosy View, 5호 Gleam Red 이렇게 컬러 추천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투쿨포스쿨 립 14개 특성과 함께 여러분들에게 퍼스널 컬러별로 분석을 해서 보여드렸는데요. 좀 우리 보석이들 궁금증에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서 그럼 저는 오늘 여기까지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우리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할게요. 안녕!